이사야 4장 41장 8절에서 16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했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를 굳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진짜 신나는 <laughs> 말씀입니다. 힘이 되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하셨어요. 10절에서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붙들어 주겠다는 야곱, 이스라엘 누구죠? 14절에 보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다른 번역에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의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니 세상 겁내지 말고 담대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무엘하 22장에 보면 이렇게 고백해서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고 이 두려운 적군이 있지만 적군을 향해 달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성벽을 훌쩍 뛰어넘는다.
우리가 뛰어넘어야 할 강한 적군의 세력이 있죠. 살다 보면 교회도 개인도 다 있어요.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16절에 가면 완전히 뒤바뀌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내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라. 아, 이거 그렇게 강해 보이는 적군들 날려버린다. 그러죠. 회오리 바람처럼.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팡세를 쓴 프랑스 철학자 파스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요, 하나님을 찾고 있는 사람은 괴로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이다. 그랬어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세 가지로 이스라엘을 부르세요. 첫째로 나의 종 이스라엘아 그랬어요. 나의 종이라고 한다는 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존재를 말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의지하고 의탁하고 의뢰하는 민족을 말하는 겁니다. 그 말은 두 가지 양면이 있죠. 하나는 주인 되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 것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지켜주시는 거예요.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나의 택한 야곱아 그랬어요. <clears throat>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택하셨다. 영어로는 chosen이에요. Chosen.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분명한 것이고 택하셨으니 지켜주시고 능력 주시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다. 확정하시고 택정하신 거예요. 셋째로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그랬어요. 나의 벗, 영어로 my friend라고 했어요. 히브리어로 오합이라는데 이 말은 아하브, love에서 나온 거예요. love. 나의 계속 사랑하는 자, 내가 사랑하기를 멈추지 아니한 자입니다. 참으로 귀한 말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친구로 부르시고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얼마나 친근한 말씀. 제가 손자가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밖에 없는데 항상 매일 우리 가족 카톡방에 My favorite grandson 허드슨이라고 했어요. My 하나밖에 없는데도 최고로 내가 가장 아끼는, 가장 사랑하는 내 손자 이렇게. <laughs> 하나님이 지금 망한 백성이에요. 망한 백성이에요. 망한 백성. 그 백성을 향해 My friend, descendants of Abraham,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친근한 최고의 사랑의 말씀을 주고 계신 거죠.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지켜주시고 구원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10절이죠. 버러지 같은 나 야곱아, 너 야곱아. 참 귀한 말씀이에요. 버러지 지렁이가 뭡니까? 땅속에 있거나 땅 위를 기어다니다가 사람 발에 짓밟히는 그 잡혀가지고 낚싯밥이나 되는 그게 지렁이에요. 지렁이 같은 야곱. 그걸 하나님께서 구속하셨다. 어제가 3.1절이었습니다. 식민지 역사를 알면 버러지 지렁이보다 더 천박하게 취급당했던 아프고 억울한 역사 다시 반복되면 안 된다는 걸 잘 압니다. 우리도 인생 살다가 지렁이 취급당할 때가 있어요. 사람 초라하게 만들고 참 사람 인생을 참 하루아침에 권력 잡은 자들이, 권세 누리는 자들이 힘을 가지고 사람을 갖다 지렁이처럼 짓밟으라고 할 때가 있어요. 얼마 전에 존귀함을 받아야 마땅한 목사가 버러지 취급당하는 것 같은 걸 봤어요. 저러면 안 되는데. 아무리 권력을 가졌다고 해도, 아무리 칼자를 쥐고 있다고 해도 교회에서 저러는 건 아닌데 조직의 쓴맛을 보여주려고 그런다. 그래, 그 조직보다 무서운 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에요. 오늘 이 말씀은 그 목사를 위한 말씀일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잘못하고 저렇게 잘못할 수도 있어요. 나하고 안 맞을 수도 있고 나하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람을 있는 그대로 존귀하게 여기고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의 전체를 통해서 존귀함에 있고 존귀하게 여겨줘야 되는 게 상식이에요. 그게 교회여야 돼요. 하루아침에 자기들 마음대로 안 된다 그러면 어떤 꼬투리나 뭐 잘못한 거 하나 붙잡아 갖고 뭐 100배 1000배로 문제를 만들어 가지고 사람을 잡으려고 하는 거, 이건 교회가 아니에요. 권력은 그런 데 쓰는 게 아니에요. 권위는 약한 자를 들어 강하게 하고자 하는 사랑의 도구가 권위지 막 사람 잡으라고 주는 권위, 권세가 아닌데, 이런 일들이 대낮에 함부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현실이에요.
하나님은 짓밟히던 민족을 세계 만방에 높이 세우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 지렁이 같은 그 민족을 구원하여 이스라엘 삼으시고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라 하신 거예요. 어떤 환난 가운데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건 약속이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이사야는 밑둥 잘린 그루터기에서 싹이 나오는 소망을 말해주고 있어요. 다 잃어버린 것 같은 현실에서 하나님이 새 역사를 위해 남겨두신 남은 자 신앙을 말해줍니다. 우리에게 이 희망이 필요합니다. 2000년 교회 역사, 언제나 환난과 핍박의 역사를 통해 복음이 확장되었고 교회가 전 세계로 확장되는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지금 우리들에게 핍박과 환난의 현실이 있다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시는 때인 것입니다. 우리를 강한 믿음으로, 심지가 굳은 믿음으로 쓰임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 음성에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의도하심과 의지가 있을 때 우리는 더욱 겸손하게 감사함으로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려면 내 힘으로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 교만을 버리고 성령이여 도우소서, 하늘의 도움을 간구해야 되는 거죠. 이를 위해 하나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하나님을 배반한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고 있는 남유다의 망해가는 장래의 모습 가운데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모른 체하고 강대국을 의지하려고 하고 우상을 섬기던 북이스라엘 아시리아에서 멸망했어요. 남유다는 북이스라엘 동족의 멸망을 보면서도 애굽의 눈치를 본다든가 강대국의 눈치를 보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이런 부끄러운 죄악된 역사 현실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유대 백성의 회개를 촉구하세요. 돌이켜라. 돌이키면 복을 누리겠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유다 왕국의 환난이 닥치는 근본적인 이유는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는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멀리하는.
돌아오라는 겁니다. 시편 66편에 보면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했어요. 회복을 위해, 새 역사를 위해 죄악을 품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그 백성이 돌아오기를 간구하시는 이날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인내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이사야 26장 3절에 기억나시죠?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기다리면서 쉽게 유혹당하거나 위협에 넘어가거나 겁먹지 말라는 겁니다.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에 보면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흔들리지 말라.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오는 자들에게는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의 선포입니다. 땅 끝에서부터 붙들고 땅 모퉁이에서부터 부르겠다. 그래서 절대로 소홀히 하지 않으시고 땅 끝에서부터 붙들고 땅 모퉁이에서부터 부르겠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자들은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오늘 8절 말씀, 16절 말씀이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로 인하여 자랑하리라. 잘 기다리고 잘 이겨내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때에 위로의 말씀, 기죽는 때에 힘주는 말씀, 소망이 잃어가는 때에 큰 믿음의 소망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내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자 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이 믿음으로 끝까지 견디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